너는 잡년이야 이 X년아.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사이비 기자 년 이리 앉어. 이리 앉아봐.
고성으로 욕설을 하고 뭐 머리채를 잡느니 뭐 사이비 기자라는 등.
지난해 광주 동구의원을 폭행했던 유력 정치인 측근 최 모씨가 인터넷신문 여기자 A 씨에게 폭행과 폭언을 쏟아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야, 이 잡년아.
어제 11일 저녁 7시경 인터넷신문 기자 A 씨가 누리문화재단이 주최한 누리가족 한마당 취재를 마치고 재단 측과 동구 산수동에 있는 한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함께하던 도중 재단 이사로 등록된 최 모씨에게 폭행과 폭언을 당했습니다.
제가 아무런 이유 없이 이렇게 부당하게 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 욕을 듣고 떠나겠어요, 그 자리를. 기자에게 이렇게 더 이상 당할 수가 없어 제가 112에 신고를 했습니다.
여기자는 최 모씨가 자신에게 폭언을 한 이유도 모른 채 폭행을 당했다고 합니다.
기자에게 이렇게 더 이상 당할 수가 없어 제가 112에 신고를 했습니다.
음식점 사장은 여기자에게도 잘못이 있다고 말합니다. 기자가 최 모씨의 행동을 의도적으로 부추겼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상대편은 술을 먹었으니까 가라고 옆에서 그래 했으면 가버려야지. 그 뒤에 따라온 사람 녹음식이라 녹음한다고 이러고 따라다니고 녹음시키고 옆에서 예끼 오사년들.
현장에는 동구자원봉사센터장과 더불어민주당 여성위원장 등 10여 명이 함께 있었지만 최 모씨의 행동을 말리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때 말 기른 사람은 한 명도 없었나?
아우, 없었죠. 다 그쪽 편이었어요. 되려 언니가 험한 욕 듣고 있는데 왜 듣고 있겠냐. 옆에 사람 저한테 데리고 가라고. 되려 욕하시는 분을 말려야 하는데 저희한테 뭐라 했어요. 최 모 씨는 2020년 1월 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 예비후보 선거 캠프에서 광주 동구 의원들에게 막말을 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성 비하적인 발언을 하고 이런 게 가만히 듣고 있기만 뭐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힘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막 손을 들고 하고 있는 판인데 느닷없이 욕이 날라온 거예요. 근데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laughs> 연자 들어가는 욕이 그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어요.
광주 동구의회 전 시의원은 유력 정치인들의 측근 감싸기로 이번 사태까지 이어졌다고 말합니다.
나도 어떻게 가만히 때릴 수는 없고. 근데 전화가 이 동구에서 저렇게 못된 짓을 할 수 있었던 것 때문이야. 그게 더 중요해. 우리가 몇 번 이야기를 했어, 이분한테. 몇 번. 너무 우리를 괴롭힌다고. 근데 그때마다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너희들이 다 떠나도 네가 끝까지 내 곁에 있을 놈이야. 이렇게 말했어.
당시 동구의장은 여성 의원의 인권을 위해 1인 시위에 들어갔습니다. 국회의원 예비후보는 전 동구의회 의장의 1인 시위에 대해 불만을 표출해온 동구의장의 해당 행위이며 정치적 의도로 추측한다고 반박했습니다.
예,
그 사건이 있을 때 제가 의장을 했었거든요.
예,
그때 내가 의장으로서의 의원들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제가 그 후보한테 사과를 해라. 네 측근이니까 네가 측근이니까 네 분신이나 다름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당신이 사과를 하시오 했는데 그때 이제 4월 20일 날 4월 달 선거가 있기 때문에 사과를 안 하죠.
예.
그때 경선 한참 준비 중인데.
동구청장 최측근으로도 입에 오르내린 최모 씨의 도를 넘는 행위는 지난해 코로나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열렸던 충장축제에서 이어졌습니다. 최모 씨가 술에 취해 동구 의원을 일방적으로 폭행한 것입니다. 폭행을 당했던 의원은 정치적인 이유로 당했다고 말합니다.
이제 자기 편이 아니다는 거죠.
정치적으로 말씀하시는
정치적으로 자기 편이 아니다는 거죠. 그 여성 의원들 때문에 권익보호를 위해서 싸우다가 제가 탈당해가지고 무소속으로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또 무소속으로 출마해갖고 당선이 되고.
거.
여기자 A씨는 폭력과 모욕, 명예훼손으로 동부경찰서에 최모 씨를 고소했습니다. 뉴스핑 김진숙입니다.